무당이 되면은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게 빈다, 기도한다, 빌어준다 이런 의미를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을 빌어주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건 뭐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것이고, 또 내 가족, 내 신랑이나 아이들을 위해서 빌어주는 것도 반드시 해야 되나, 의무적으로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요. 내가 인간이지만 신의 몸죠. 신의 몸죠. 그런데 그 신이라는 존재가 저 하늘의 옥황상제나 산신이나 용신 같으면 전 세계 어느 사람들, 전국의 어느 사람한테도 골고루 옥황상제가 모든 사람을 균일하게 해주겠죠. 그런데 교회에서도 절에서도 기독교에서도 우리 무당도 모든 사람을 공평하게 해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무당도 내 조상님이고 각자 개인의 여러분에게 오는 손님들도 그분들의 조상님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내가 내 신당에서 내 아이들이나 내 남편을 위해서 굳이 비는 행위를 하지 않더라도 내 몸에 있는 내 조상님이 내 아이들과 내 신랑들은 어련히 잘 알아서 해줄 거라는 거예요. 역으로 예전에 선생님들은 뭐라고 그랬냐면, 내가 너무 내 신랑, 내 가족, 내 자식들을 빌면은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오히려 너가 그렇게 네 소중한 새끼들을 생각하면 내가 그 아이들 빌어주다 보면은 내가 그 아이들을 내가 점지할 수 있다. 오히려 그래서 그 아이들이나 신랑들이 신기나 신가물이 더 세게 만들어서 오히려 하는 일이 잘 안 될 수 있다. 예전에 선생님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굳이 내 신당에서 내가 산에 가서 들에 가서 바다에 가서 용궁에서 내 신랑과 내 자식들을 비는 거는 예전에 어느 선생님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 내 할머니 내 할아버지들이 늘상 내 안에 있으면서 내 가족들에 대한 거는 제일 우선적으로 챙기기 때문에 내가 인간인 내가 굳이 빌지 않아도 내 자식들은 잘 된다는 거예요. 예전에 그래서 무당에 불려가는 만큼 집안 편안해지고 가족 편안해진다. 집안 성불 준단 말이었어요. 그래서 무당은 손님이 많고 손님이 많은 만큼 내가 잘 불려가는 것이 집안이 편안하게 하는 지름길이다. 그럼 손님이 많고 잘 불려가는 지름길이라는 것은 내가 영검해지는 길이다. 내가 영검해지고 점을 잘 보는 길이라는 것은 내 스스로 내 할머니 내 할아버지들 몸으로 합의를 잘 받는 것이고, 내 할머니 내 할아버지들이 내 몸에서 영검해주고 점잘 보고 손님 많고 일 많고 이러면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내 몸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내 자손들이나 내 남편이나 내 가족들을 가서 굳이 찝쩍거리고 건들 일이 없다. 옛날 어른들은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당에서 내 자신을 위해서, 내 자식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내 가족을 위해서 백날 첫날 비는 것보다 여러분이 무당으로서의 정확한 역할을 하고 손님을 보고 굿을 하고 하는 것이 집안 편안하게 하는데 가장 좋은 일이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내 몸으로 내 조상님을 정확하게 합의를 받고 그 내 몸에 계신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내 몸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은 점을 보고 굿을 하고 손님들에게 올바른 공순해 주는 거, 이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 어르신들 말씀이 집안이 편안한 것도 불려가는 것이요. 그렇지만 집안이 편안하고 가정이 편안하고 안정되려면 내가 잘 불려가는 것이다. 내가 손님 많고 일 많고 굿 많고 이러는 길이 오히려 집안이 편안하게 되는 것이다. 다만 그 과정에서 다른 사람의 피를 빨아먹으면서 다른 사람의 속여가면서 하는 일은 오히려 그것은 신령님들이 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대가리 속에서 못된 욕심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건 신령들을 오히려 욕보이는 일이고, 그런 경우에는 내가 아무리 잘 벌고 돈이 많고 잘 불려가는 것처럼 외적으로는 보여도 집안이 오히려 쑥대밭이 되더라. 그렇기 때문에 무당은 진실되다 진실되다 욕심을 버려라라는 것이 아니라, 그런 문제가 아니라 내가 정말로 내 할머니 내 할아버지 움직이고 그 개똥이 소똥이 A라는 제갓집 B라는 제갓집 제갓집에 그 조상님들 정확하게 풀어주는 길만이 제갓집도 잘 되는 길이요, 나도 내 집안이 편안한 길이라는, 내가 열심히 신당에서 비는 것으로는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